신차 같은 상품, 이천십팔 년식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상품 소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좋은 상품성을 가진 차량들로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차량, 어마어마한 이 바디 사이즈를 갖추고 있는 쌍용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죠. 그 중에서도 이 화물차 적용으로 인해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입니다. 신차 같은 이런 느낌을 주기에 충분한 이런 차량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차량으로 주행거리는 이제 막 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, 실내에 딱 들어서게 되면 이 신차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곳곳에, 어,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. 뭐 비닐조차도 뜯지 않은 부분들도 아주 많이 있고, 인테리어 센터 fascia를 보더라도 뭐 어떤 흠집 하나, 어, 사용감이 거의, 어, 느껴지지 않을, 않을 만큼 이런 신차 같은 상태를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 이 차량의 사이즈가 이 어마어마한 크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바로 아실 수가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전은 상당히 편안합니다. 무조건 차가 크다고 해서 운전하기가 꼭 불편하고 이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, 어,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디젤 이천이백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, 어, 사륜구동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으로, 어, 이 차량에 장착된 이 하드탑 같은 경우에는 이 고가의 탑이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죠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외형에서 이렇게 외관을 보게 되면 이 큰 차를 더욱더 크게 보이는 효과와 함께, 어, 이 하드탑 자체의 완성도가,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다는 것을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 년 세금 이만 팔천오백 원, 다섯 명이, 어, 탑승을 할 수 있고, 뒤에 이 넓은 큰 짐칸을 이용해서 어, 웬만한 짐도 적재할 수 있는 상당히 실용적인 이런 차량인데요. 코란도 스포츠 내지는 넥스, 그 액티언 스포츠 차량들과 비교해도 어마어마한 이 떡대, 이 차량 크기에서 이 압도당하는 이런 어, 느낌을 받게 됩니다. 픽업 트럭이지만 옵션 면에서도 아주 좋은 구성들을 어, 두루 갖추고 있는데요. 어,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모니터와 그 아래로 큼지막하게 배치된 이 공조장치 시스템, 버, 버튼이 크게 어, 이렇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어, 정말 이렇게 누를 때마다 어, 눈에 잘 띄죠? 이 버튼 자체가. 온도 조절, 그 풍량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이얼식으로 하게끔 어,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 밖에 뭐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까지도 어, 적용이 되어 있고, 어, 스마트키 시스템 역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컬러 계기판, 어, 계기판의 시인성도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. 자, 이 점 이 엔진이 이 큰 차체를 이끌기에 다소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했었었는데 그런 것들은 거의 비춰지지 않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제가 오르막, 원만한 오르막의 커브길을 달려서 현재는 평지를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, 음, 뭐 악셀을 크게 이렇게 전개를 하지 않아도 특유의 토크로 인해서 이 경사로에서도 아주 좋은, 어, 주행 감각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. 이 렉스턴 스포츠의 음, 정숙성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아직 뭐 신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지금 현재 육십 킬로미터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. 방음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이런, 어, 흔적이 보입니다. 확실히 요즘 차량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 정숙성에서도, 어, 크게 뒤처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. 어, 우선 이 차체가 워낙 이렇게 크다 보니까 든든한, 이 듬직한 느낌마저도, 어, 불러오게 되는데요. 이 타이어에서 노면 소음도 어느 정도 잘 걸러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바퀴가 굴러가더라도 어떤 이 타이어 노면 소음이 크게 운전자에게 전해주지는 않습니다. 아직 보증기간도 많이 남아있고 이 레저, 이 캠핑 등을 어, 선호하시는 분들께 아주 더없이 좋은 차량이 될 것 같고요. 거기에 이 저렴한 이 세제 혜택, 이 또한 무시 못합니다. 이게 만약에 승용 모델이라 하면 세금이 일 년에 한 육십만 원 정도에 육박하기 때문에 화물로 분류가 돼서 일 년에 삼만 원 내외로 이 차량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역시 큰 장점이 아닌가 싶고요.
자, 이 신차 같은 느낌의 어, 렉스턴스포츠, 그럼 음, 얼마만큼의 이 신차 느낌을 주는지 외관과 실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